오늘 병 못 느꼈어? 태산 못 느꼈어 오늘?
아, 너무 태산이던데.
레, 레게 말이야.
너무 태산이던데.
근데 레토스 아니야 이거? 뭐야 이거 뭐라, 설명 뭐라는 거야?
아, 이거 뭐야 이거?
아, 아 어려워 바꿔. 아 오케이 이게 좋아. 이거 어, 뭐야 나랑 형이네?
어.
나랑 일홍이가 아니라? 이렇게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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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그래?
그래서 아까 내가 얘기했었잖아.
대충 할까?
어.
나 옵저버 일어나가지고 대충 뭐 팀 맞춰놓은 줄 알았네. 아, 아 그것도 괜찮네. 음 근데
게임 이해도 좀 올랐어?
아 문제는 그게 문제지.
어허.
아 여기까지?
음. 괜찮지 않아?
그러자. 어 그게 낫겠다.
그래도 너 뭐 알아? 저그?
아 이 힘 게임 치네.
<laughs> 당신 게임 이해도 그 있어?
아니야 간다지 않았어 아까 형?
게임 이해도 라이센스 있어 당신?
아 간다 한 거 아니야 아까? 뭐 막판하고 간다고.
아, 근데 저 형 언제 가? 저 형, 저 형 막판하고 가면 나도 랜능크 스근하게 들어갈라 그래.
그냥 아 그랬나? 어?
아니 간가 간다 한 거 아니야 아까? 아닌가?
아이 참 그,
저 형 가는 것만 기다리고, 있, 기다리면서 우르프하고 있었는데.
아니 아닌가?
야 게임 좀 하자 임마.
아, 근데 형, 형 로아 닉네임, 캐릭터 닉네임이 뭐였지?
고추 참치 중독자.
아니, 그거 말고. 그거 말고 부캐, 부캐 뭐지?
어머니? 어머니? 내게 인파는 살인이다.
<laughs> 아니, 영지 이름 뭐야?
영지 이름 없어.
어, 그래? 그럼 누구지?
어.
여- 영지 이름 영종도 누구지?
영종도?
나 아니야.
어, 동원인가?
뭐 영종 사는 사람이겠지? 뭐 한둘이겠어?
그러니까 근데 아, 내 동생이 물어본 닉네임 중에 어, 청학동 훈장님의 은밀한 취미.
뭐가?
이거 딱 봐도 수호형 닉네임 같았는데?
아니 나, 나 없.
뭐가 뭐 뭐야? 뭐 어떤 거?
청학동 훈장님의 은밀한 취미.
은밀한 취미? 그게 뭐 그게 뭔데?
어, 로아 닉네임.
아로하님이 그거라고?
어, 근데 영지 이름이 영종도래.
링 뛴다 링 뛴다.
로아를 같이 했었고 영종도 사람이고 아이디를 그런 걸 쓰는 사람이
어,
나 말곤 없는데.
에 뭐야?
완전 좋은데.
동생이 봤대? 친구창이 있대?
어, 아, 칭창이 있대. 누가 아는 척 했었는지 뭐. 영지 이름이 영종도인 거 보고. 아, 난 그래서 닉네임 그런 거 보니까 수호형인 줄 알았는데 수호형이면 그러고도 남을 사람이니까.
근데 너 소호랑 친구 추가를 안 해놨었을 거 아니야?
그거 반 그러고도 남.
그러니까 나도 내 기억에 내가 수호형이라서 친구 추가 해놨던 거야.
아니, 도대체 내가 뭘 한다고 참.
청학동 훈장님의 은밀한 취미 말이야.
이거 뭐 어디서 오는 거야 저거?
그래서 영
너 뭐 회사에서 만난 사람 아니야?
회사? 아니 회사에 로아 하는 사람 없었어. 나 로아 할 때.
그래?
어. 그리고 애초에 내가 할 내가 로아 할 때는 회사를 안 다녔어.
그러네. 개백수지.
어. 그래서 로아에 아브렐 아브렐 하드 막 try하고 그랬는데 회사 다니면 절대 못하지.
누구지?
청학동 훈장님의 은밀한 취미. 내가 그래서 요한이 아님? 그랬더니 요한이는 아- 이미 아- 닉네임을 동생이 알더라고.
아, 그래?
응.
너 친구처가 돼 있는 거야 그러면?
어.
와, 썬큰 겹치기네.
솔직히 그거다. 겹치기다 겹치기.
성겹 성겹.
그 나한테 오시지 그 거기 가서 그러시지 말이야.
요한이는 스즈메 문단속이라는데. 음. 영종도 하는 로아이. 문방키 아니야.
내 생각엔 맞아 그거.
진로아 중 아니야. 존댓말을 했다고 나한테.
나도 좀 지키고 싶어서 시작해봤습니다.
알고 보니 지 친구인 거 아니야?
아니야, 근데
지, 제가 막 레이드 하다가 뭐 이 사람 영진이 영종도네 이러고 친구했다가 까먹고 있다가 <laughs>
아니야, 근데 존댓말 했다. 혹시 염치불구하지만 레이드 하셨나요? 그랬다는데.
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야?
누구지? 아, 근데 내 동생 영종도에 친구 없어.
근데 뭔가 영종도 사는 사람들 되게 영종도에 사는 티를 내고 싶어 하는 것 같은 그런 막 아이디 같은 거 많이 쓰더라고.
그건 뉴비라 그래.
지나다니면서 보면은 어, 저 새끼 아이디가 <laughs> 막 이런 애 있어.
그거, 네, 그거, 그거 외로워서 그럼. 다 대부분이 우리처럼, 우리처럼 이제 여기 토박이 새끼들 몇 없고 다 타지에서 온 사람들이라 외로워서.
인천공항, 그 공항에서 일하러 온 새끼들 있잖아.
음,
공항에 인- 저 아이디에 보면은 인천공항 들어가거나 <laughs> 영종도 들어가거나 외로워서 씨발.
음, 로아에 한번 쳐볼까?
아니, 아재는 닉이 뭐야 그러면 영지는 뭐야?
나 영지 이름? 나, 나 그냥 말명월든가 그럴걸?
말명월드 였었는데 지금 동생이 있어서
응. 지금 동생이 뭐 바꿨을 수 있어.
왜 당신은 항상 항상 동생에게 물려주는 거야?
바꿀 수도 있어?
카제로스 서버?
응, 응, 응.
카제로스 서버의 영지 레벨 칠십 영종.
아니 이게 뭐야?
야미!
알 바뀌었어.
내가 언제 그냥 저도 영종도 살아요 하면서 지추 걸었나?
아니 저거 어떻게 뚫지?
어떻게 들을까? 아직
워커힐 카지노.
꼭 뚫어야 될까 아직?
영종도 폭주기관차. 깊은 밤 전남친의 아찔한 유혹. 시발.
김다솔 아니냐 이거?
음. 김다솔 로할 리가 없어, 이 새끼.
김다솔 장면 센스는 또 아닌데.
어. 청담동 며느리의 말 못할 고민. 일단 남자인 건 확실해. 여자는 아니고.
어.
영종도 뿅망치. 히메, 월매. 누군지 모르겠다. 어, 아주 흥미진진해.
아 뭐야, 원준이랑 게임 중이야. 다민이 좋아.
어, 이농이, 이농이, 이농이 저그야? 레안이가 저그구나. 뮤컨이 아주 매서워.
아니 이건
아니, 근데 문반석 아저씨는 노잣돈으로 쓰실런지.
아니 돈이 감당이 안 돼 이거. 이거 내가 수- 내가 순수하게 번 돈이 아니야 이거. <laughs>
이거
불러서, 불러서도 킥딜이네.
미쳤어 이거 화력 씨발.
아니 이거 내가 동생 동생 돈 주고 있어.
감당이 안 돼 돈이.
그냥, 뭐, 쟤네, 쟤네, 쟤네가 능력 뭔지 알아?
아니 내가 알겠어?
모르니까 되게 무한으로 벌고 있는 거 아닐까?
내가 동생 요, 용돈 좀 주고 있어.
세배 몇 번을 받아야 되는 거야? 설날은 지났는데 말이야. 근데 이거, 어째 조용하다. 레연이랑 이농이는. 처음엔 좀 두드리기더니,
넥서스 안 버섯 잘 안 싸거든.
아몬 아니야, 이거?
아, 이 능력 개쓰레기야.
상상 이상으로 쓰레기네.
어. 하템에 그냥 다 종결인데?
나 미네랄 삼만 먹는 중. 저 누가 나한테 누가 누가 나한테 누가 나한테 돈 주고 있어.
기지에 probe 없어도 된다고 넥서스 없어도 된다고.
엄청난 화력으로 말이야.
뭐야 이거?
<laughs> 아니 근데 대단하긴 해 저거.
하나 깰 때마다 이, 하나 깰 때마다 이천 원씩 줘.
아, 아이 근데 진짜 지리긴 하네.
어, 저거 조합 우리 저 개지림.
진짜 개지리긴 하네.
음.
와, 이거 나오네.
문마석 지금 문마석 지금 삼십 게이트 해도 됨.
아, 돈이 감당이 안 돼. 캐릭까지 가려다가 땅이 좁아가지고 안 돼.
인구수 만약에 무제한이었으면 진짜.
아니 그 그래가지고 나 지금 소요 능력 지금 봤는데 저게 또 저게 나왔네.
그니까.
그니까 둘이 둘이 국 궁합이 좋대.
그러니까 아 둘이 잘 나와가지고.
<laughs> 진짜로.
그러니까.
속궁합 아주 지린다는 거야.
저 형은 저것만 계속 계속 저 sunken이랑 스포만 짓고 있어. 아무것도 안 해. 저것만 하고 있어.
근데 그게 내 할 거 다 하는 거야.
엘리 쌍둥이? 쌍둥이는 뭐야?
뚱이가 뭐야?
네. 쌍둥이야 뭐야?
두 마리씩 나오는 거?
아, 아 뭐, 어쩐지 마리가 마리 두 마리씩 오더라.
아.
아, 저거는.